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 썰 또 연달아 가보도록 할게요. 하다 보니까 또 공무원 얘기하게 되네. 야, 저는 이 공무원하고 또 뗄 수 없는 그런 인연인가 봅니다. 이제 그만할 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한 번씩 나와요. 나도 참 대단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공무원 수험생들이 수험 기간이 길어졌음에도, 장수생이죠. 길어졌음에도 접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장수생이죠. 장수생들 접지 못하는 이유. 저번에도 사실 다뤘습니다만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다룰 거냐면, 그런 거에 뭐냐면, 예를 들어 합격 점수가 100점 만점에 80점이라고 칩시다. 수험 기간이 오래되었음에도, 자, 이런 분들 75점에서 한 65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네. 이분들이 가장 접기 힘들 거예요. 이분들. 이 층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두텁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실제 커트라인 점수, 합격권 점수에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7, 8점에서 한 12, 13, 그러니까 5에서 한 15 사이 왔다 갔다 그 층이 있죠. 엄청나게 두꺼워요. 좀 나쁘게 말하면, 정말 나쁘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학원을 먹여 살린 분들이죠, 이분들이. 여기 이 라인에 걸쳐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느 직렬이든. 네. 장관강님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네. 얼마나 될 것 같아요? 65점에 75점 해도 열심히 하면 올라가나요? 아니요. 저게 문제가 뭐냐 하면, 왠지 이제 80점이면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잖아. 합격점에서 얼마 차이 안 나잖아요. 차이 안 나니까 좀만 더 열심히 하면, 좀만 더 노력하면 합격 점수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데 못 가는 분들이 많아요. 저기서 멈춰버리는 거야. 저 수준에서.
딱 저 수준. 시간이 지나도 저 점수. 경찰 시험에 아마 저런 라인에 걸쳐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점수가 저기서 그냥 고정되는 거예요. 차라리 아예 안 될 것 같으면 접을 거 아니야. 아예 뭐 수준이 안 된다. 공부가 눈에 안 들어온다. 예. 하면 오히려 접을 수 있습니다. 접을 수 있는데 내가 좀 공부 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저 수준에서 안 올라와요. 네, 정말로. 이게 사람 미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사람 미치게 하는 거야. 학원 같은 데 가면 이 라인에 걸쳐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어느 누구도 이 사람한테 뭐 접어라 얘기를 못해. 그리고 이분들도 차마 접지 못하는 거야. 왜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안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 접으면 왠지 미련이 생길 것 같아. 그동안 공부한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네. 이게 여러분 그거야. 뭐냐면 커트라인 1.2점 차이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커트라인 1.2점 나오신 분들은, 그러니까 실제 점수에서 실제 공무원 시험에서 1.2점 떨어지신 분들은 다음 시험이나 그 차차 시험에 웬만한 필기 합격합니다. 그분들은 아깝게 떨어지잖아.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 계속 아깝게 떨어지는 잘 없어. 저는 제가 제 경험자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2011년 1차 경찰 시험에 1점 차 떨어졌어요. 그 대구청이었는데 그때 커트라인 79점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저 78점이었어요. 근데 다른 청은 70점대 초반이었어. 대구만 높았어요. 다른 청에서 냈는데 대구 내가 떨어진 거야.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laughs> 근데 그래가지고 진짜 원교 발산회가 2차 있는데 2차는 좀 여유있게 필기 합격했었거든요. 물론 최종이 떨어지긴 했지만. 예. 대체로 보면 그 앞전 시험에 1점이나 2점 차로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은 합격자는 이제 커트라인을 거의 차이 안 나시는 분들, 한 문제 차로 떨어지신 분들은 그 다음 시험이나 그 다음 다음 시험에 붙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물론 이게 100%라고 제가 얘기할 수 없겠지만 제 경험이나 주변 사람들을 봤을 때는 높았어요. 근데 가장 안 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었어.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 이 라인이 있었고 지금도 이런 라인이 있어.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이거는.
네. 이분들은 그 전에 시험에도 이 합격 점수에서 한 5점에서 10점 사이로 왔다 갔다 그랬는데 다음 시험에도 5점에서 10점 사이로 왔다 갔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보면 이제 왜 공무원 카페 같은 데 보면 공부 빨리 하려고 아니면 책 같은 거 어떤 거 바꾸면 좋을까 막 이런 거 질문을 많이 올려요. 예. 이런 분들이 좀 안타까운 그런 거지. 이런 분들이 장수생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물론 공부를 안 하고 편하게 눌러붙으려고 장수생 되는 사람도 있는데 뭔가 열심히는 하는 것 같은데 성적이 딱 저기 걸쳐 있는 사람들. 내가 마냥 논 것도 아니고 커리큘럼 다 따라가고 남들 보라는 책 다 보고 강의도 다 끊고 다 했는데 막상 시험을 치고 뚜껑 열어보니까 딱 저 점수에서 그냥 머물러 버리는 거야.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예. 근데 이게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연달아서 이번 시험도 그렇고 그 다음 시험도 그렇고 내년 시험도 그렇고 계속 이게 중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점수 나왔을 때 뭐 이 사람이 공부를 안 했다고 말하기도 그래. 저 점수 맞는 것도 쉬운 게 아니니까. 근데 저 점수 맞는다고 해서 합격권 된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이게 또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예. 이 수준에서 3년, 4년, 5년, 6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경찰 시험 이런 분들 많습니다. 경찰 시험은. 일행도 좀 많을 거예요. 일행 쪽도 많이 커트라인, 일행 커트라인이 높잖아요. 일행 한 85로 잡았다고 치면 원점을. 그러면 한 70점대 후반에서 중반을 왔다 갔다 거리는 사람들. 네. 왜냐하면 이게 공부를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면 75점까지는 머리가 정말 바보가 아닌 이상은 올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나머지 합격권 10점까지 가는 게 정말 힘들거든. 네. 어떻게든 이제 기본기 탄탄하게 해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좀 자신의 어떤 공부 기질을 발휘해서 합격권까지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거기서 못 넘어가고 그냥 정체되는 사람들. 이 고시바닥에 거의 모든 진열에 다 깔려져 있어요. 다. 이게 9급만 깔려있는 게 아니라 7급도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 분명히 장담하는데. 이분들이 정말 미치는 겁니다. 정말로. 아예 택도 없이 안 될 것 같으면 진작에 접었을 텐데. 왠지 내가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분명히 될 것 같은데. 왜 안 될까? 네.
공무원 카페 같은 데 가봐도 이런 류의 케이스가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이제 한 번이 아니라 연달아서 저렇게 쭉 나오면 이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수험생이. 네. 한 번 정도는 저렇게 나올 수 있는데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버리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한계인 거예요. 이게 본인의 공부 수준의 한계인 거야. 근데 한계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좀 서글프죠. 어떻게 보면. 저기서 몇 문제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자꾸 간절하게 드니까. 아, 몇 문제만 더 맞췄으면, 깬또 찍어가지고 몇 개만 더 맞췄으면 나도 저 명단 들었을 텐데. 합격자하고 저 사람하고 나는 별로 그렇게 큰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런, 그러니까 뭐 합격 점수에서 한 5점에 10점을 계속 4번, 5번 찍으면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이거는 뭐 계속 한다고 해서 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예. 어떻게 보면 내 공부 수준과 어떤 학교 실력 자체가 딱 여기까지인 거예요. 예. 내 실력 자체가. 그래서 저는 더 이상 길게 공부하는 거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커트라인에서 1점, 2점 이제 아깝게 떨어진 건 상관없는데 한 6점, 7점 그 이상 벌어지는 상황이 계속 나온다. 그러면 수험생 입장에서도 이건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넘을 수 없는 점수가 아니라는 거. 이미 오래전부터 숱하게 경험해봤을 겁니다. 예. 여기서 객관적인 판단 못하면 늪에 빠지는 거예요. 수험생은 늪에. 그래서 이번에 뭐 시험 보신 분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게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그 점수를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예, 수험생 본인이면 더 잘하실 겁니다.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